아침 햇살이 거실에 스며들 무렵 제인은 여느 때처럼 평온해 보이는 일상을 시작한다. 하지만 전날의 충격에서 아직 완전히 벗어나지 못한 그녀의 눈빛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다. 은호를 품에 안은 채 제인은 속삭인다. 이젠 절대 너 놓치지 않을 거야. 엄마가 꼭 지킬게. 그러던 그때 스마트폰에 도착한 문자 한 통. 익숙한 번호였다. 세리야. 오랜만에 우리 볼까? 라는 메시지. 제인은 잠시 망설였지만 고등학교 동창이라는 그 이름 앞에서 다시 고개를 끄덕인다. 카페 한켠, 이미 도착해 있던 세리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환한 미소로 제인을 맞이한다. 제인아, 진짜 오랜만이다. 얼굴 좋아졌네. 제인은 애써 미소 지으며 자리에 앉는다. 그러게. 너도 여전하네. 잘 지냈어? 하지만 둘 사이의 공기는 싸늘하다. 세리의 눈빛엔 묘한 자신감이 서려 있었고 제인은 본능적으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느낀다. 대화를 이어가던 중 세리가 먼저 말을 꺼낸다. 근데 너희 남편 참 멋있더라. 지난번 행사장에서 봤는데 완전 딴 사람 같았어. 뭐랄까, 더 남자다워졌달까? 그 말에 제인은 미묘한 위화감을 느낀다. 너 그날 행사 왔었어? 말도 안 했네. 아, 급히 가느라. 근데 그날 이후로 자주 뵈었지 뭐, 우연이라도. 순간 제인의 눈빛이 흔들린다. 하지만 세리는 뻔뻔한 미소를 감추지 않는다. 둘 사이의 기류는 점점 팽팽해진다. 한편 사무실에서는 김도희가 조용히 기찬의 노트북 앞에 앉아있다. 지난번 우연히 열었던 파일 속 계약서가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기 때문이다. 이 계약서 무슨 건인데 이렇게 숨기지? 회사 명의가 아니라 다른 이름으로 돼 있잖아? 도희는 의심을 품고 계약 내용을 출력해 자신만의 파일로 보관하기 시작한다. 그녀는 차분히 말한다. 혹시 모를 대비는 해둬야지. 이사님 너무 많은 걸 숨기고 계셔. 그 시각 기찬은 세리의 집을 찾는다. 세리는 반신욕을 하다 말고 그를 반긴다. 늦었네. 기다리다 지쳤어. 기찬은 그녀를 끌어안으며 말한다. 이젠 내 말대로 할게. 당신 하자는 대로 다. 이젠 더 못 속이겠어. 세리는 그런 그를 안으며 속삭인다. 그럼 우리 이제 진짜 시작이야. 날 숨기지 마. 누구 눈치도 보지 말고. 하지만 그 순간 베란다 밖에서 카메라 셔터 소리가 미세하게 들린다. 둘은 동시에 고개를 돌리지만 이미 흔적은 없다. 누군가 그들의 미래를 찍고 있었다. 다음날 아침 제인은 우연히 은호의 가방에서 낯선 목걸이 하나를 발견한다. 그녀는 깜짝 놀란다. 그 목걸이는 오래전 세리가 좋아하던 디자인과 닮아 있었고 심지어 뒤엔 이니셜이 새겨져 있었다. K S.
설마? 은호가 이걸 어디서? 의심은 확신으로 번지고 제인은 급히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어 메시지를 보낸다. 세리야, 혹시 이거 내 거야? 은호 가방에서 나왔는데. 몇 초 후 세리에게서 온 답장. 어머, 진짜? 내가 잃어버렸던 건데. 어쩌다 은호가 갖고 있었을까? 우연이겠지. 제인의 손끝이 떨리기 시작한다. 우연? 너무 많은 우연이 겹치고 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눈동자에 싸늘한 결심이 떠오른다. 그날 밤 도윤은 병원 근처에서 우연히 제인을 마주친다. 그녀는 혼자 벤치에 앉아 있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요. 제인은 한참 침묵하다 도윤을 바라본다. 혹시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데도 이유가 있을까요? 아끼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변하는 건 제 탓일까요? 도윤은 조용히 고개를 젓는다. 사람 마음은 때로 이유 없이도 변하죠. 하지만 그걸 탓해야 할 건 본인이 아니라 변한 그쪽이에요. 그 말에 제인의 눈시울이 붉어진다. 다음 날 도희는 사장실 앞에서 망설이다 노트북 파일을 복사한 유에스비를 들고 기찬을 찾아간다. 이사님, 이 계약 뭔가 이상해요. 다른 이름으로 자산을 옮기고 계시는 거 아닌가요? 기찬의 표정이 굳어진다. 누가 시킨 거야? 아무도요. 그냥 제가 본 거예요. 그 순간 기찬은 문을 닫고 도희를 압박하기 시작한다. 그럼 모른 척해. 아니면 너 이 회사에 못 남아. 하지만 도희는 정면을 바라보며 말한다. 그건 사장님이 아니라 법이 판단할 일이에요. 한편 세리는 또 다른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있었다. 그녀는 몰래 보험회사를 찾아가 제인과 은호 이름이 적힌 보험 계약서 복사본을 요구한다. 직원이 의아해하며 묻는다. 보호자가 아닌데 열람은 어렵습니다. 세리는 거짓으로 답한다. 제가 가족이에요. 자매예요. 점점 다가오는 위협. 제인은 이제 진실을 마주하기 위한 준비를 시작한다. 그리고 카페에 앉아 마지막으로 문자를 보낸다. 대상은 세리. 세리야. 우리 다시 얘기 좀 하자. 이번엔 예전처럼 웃기만 하는 자리가 아니야. 그리고 화면이 어두워지며 다음 회를 예고하는 내레이션이 흐른다. 그날의 선택이 누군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줄은 아무도 몰랐다. 진실은 이제 드러날 준비를 마쳤다.